여기 아이스크림 기계도 있고 우유도 있어요. 저 오늘 커피 우유를 먹겠습니다. 자, 음, 이렇게 돼야지. 오, 십 번. 와, 짠. 가도 가도 끝이 없는 넓은 호텔. 마지막 반찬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고 싶었지만 너무 이쁘다. 다음 일정 때문에 빨리 가야 한다는 게 아쉽네요. 이쪽이었나? 아이고. 가자 가자 가자. 럭키비키 사 층, 삼 층. 우와, 오늘 묵을 호텔입니다. 컴포트 호텔. 여기서 이 박 삼 일 묵을 거예요. 너무 이뻐요, 여러분. 너무 귀여워. 아, 안녕. 에이, 이뻐라. 미안.
아니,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이뻐라.
運賃です。現金でお支払いのお客様は、運賃表示器の金額に大人にじゅうえん。
지금 팡메종 가고 있습니다. 팡메종 빵 싹쓸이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팡메종 가는 길입니다. <laughs> 완전 일본 시골 느낌이에요. 오늘은 날씨가 좋아가지고 좋네요. 묘해요, 묘. 진짜 일본 소년소녀 드라마에 나오는 동네 느낌입니다. 어쩜 물이 이렇게 맑을까요? 팡메종 정말 시골에 있네요. 근데 저는 이런 길을 좋아해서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구글에서 오 분 거리라는데 제 생각엔 팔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여기 공원도 한번 가보세요. 마을 같다, 마을. Village, village. 도착했어요. 소금빵 맛집 팡메종. 사람 많다, 이 시간에. 음. 음. 빵 종류 진짜 많다. 와. 아침인데도 벌써 빵이 별로 없어요. 짠! 드디어 먹어보는 팡메종. 이렇게 샀어요. 팡메종은 블랙밖에 안 팔아서 편의점에서 산 도토로를 먹어주겠습니다. 처음 먹어보는 야키소바빵입니다.
もうちょっと。食べたら体操教室行く。
뭐라는 걸까요? 헛소리 도착. 오늘 점심은 여기서 먹을 거예요. 현금. Only cash입니다. 우와. 우동만 먹어야지. 오. 짠. 생각보다 조금이에요. 참고로 손이 큰 편이 아닙니다. 음. 유의미하고. 음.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の列車は絹山三高浜方面行きです。
와. 여러분, 부에노 비스타 찍고 오시면 이런 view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짠! 여러분, 진짜 이쁘죠? 이시모다? 이시모다 든 뭐든 신경 쓰지 말고 바이신지 오세요. 너무 이쁩니다.
뒤에는 시원한 바람이 불고 나무는 산들산들 흔들리고. 여기까지 와서 안 담가볼 수 없죠? 짠! 바이신지의 물을 느껴볼게요. 잔잔한데 여름에 물놀이에도 좋겠다. 바다에서 먹는 푸딩. 카드 없는 분들은 여기 티켓 부스에서 돌아가는 거 여기 있다. 마쓰야마 시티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다 오테마치도 있고 코마치. 하여튼 이렇게 행선지가 많습니다. 여기서 누르고 발권하시면 돼요. 저는 카드가 있어요. 이 위가 아니고요. 여기 아이씨라 돼 있습니다. 자, 선로 안으로 들어가지 마세요. 음. 크기가 한 사 평? 아니면 삼 점 오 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깨끗해요. 뭔가 생긴 지 얼마 안 된 느낌이 듭니다. 짠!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굿! 귀여운 책상. 옷 갈아입고 나왔어요. 편한 옷 입고 오카이도로 가서 쇼핑하겠습니다.
홋카이도 상점가 데스. 현대가르송 도착했어요. 전혀 모르겠는데 느낌? 힘들어서 여기 카페에서 쉬었다 갈게요. 우와, 장난 아니다. 삼 층. 자리가 없어서 삼 층으로 갈게요. 여기 인기 많은 데인가 보다. 짠! 타르트가 나왔어요. 맛있겠다. 카페오레입니다. 헉, 우와, 너무 이쁘다. 와. 음. 우와, 이런 것도 이쁘다. 치이카와 손수건도 있어요. 행복해 보인다. 귀엽다. 어, 스카프 저거는 진짜 둘러도 되겠다. 음, 뭐가 이쁜가. 아, 음, 음, 이쁘다. 여기도 와봤어요, 온 김에. 음. 아. 음. 기타큐슈 갔을 땐 이쁜 게 많았던 것 같은데. 치이카와 다이소에 이런 것도 있네. 화장품 진짜 많다. 응. 치이카와.
삼 층에 위치해 있어요. 노스페이스. 이거 이쁘다. 음, 이런 스카프도 귀엽다. 음, 음, 원피스. 음. 우와, 이거 이쁘다. 음. 이런 원피스도 있어? 노스페이스에. 어두워진 마쓰야마. 일 층 칼디 옆에 마트가 있어요. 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 안쪽으로 들어가면 밥 먹는 곳이 있어요. 여기서 먹자. 음. 오늘 저녁은 마트털이입니다. 잘 먹을게요. 마트 방문. 마트 초밥 퀄리티가 좋아요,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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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사러 지유 왔습니다. 오, tax free. 우와, 이런 거 너무 이쁘다. 아니, 오, 가격대도 좋아요. 응? 옷 이쁜 거 많다. 내 스타일이 꽤 있는데. 제 치마랑 비슷한 치마도 있습니다. 음, 어떤가요? 음, 아, 진짜 이쁜 거 많아요. 사 층 다이소. 특별한 건 없습니다. 어딜 가나 있는. 얘는 본 적 없는데 처음 본다. 캬. 와, 치이카와 가면이다. 불량식품. 애기들이 있네. 도착. 귀엽다. 하나 사고 싶은데. 컵도 귀엽다, 이런 거. 음, 음.
인형 뽑기 샵도 들려줍니다. 우와. 퀄리티 미쳤다. 넌 어디에나 있구나. 말랑말랑하겠다. 칼디 도착. 음. 그냥 커피를 파는 게 아니구나. 음. 원두는 여기 있구나. 너무 귀엽게 생겼다. 제가 좋아하는 복숭아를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이것도 한번 사봐야지. 일본 오면 꼭 사야죠. 이것도 살게요. 푸딩. 푸딩이랑 요거를 사겠습니다. 지하철을 통해서 가셔야 돼요. 아, 아미모토. 이게 메뉴판이에요. 그림 귀엽다. 음. 음. 한자를 참 이쁘게 썼네. 음. 주문은 큐알코드로 하면 됩니다. 저는 고등어회랑 맥주를 시켰습니다. 짠! 음. 두근두근. 고등어회는 진짜 오랜만이다. 짠! 어잉. 거의 최초로 두 잔째입니다. 이번엔 진빔을 먹어볼게요. 하루의 마무리는 도토로와 함께.
뭐라는 걸까요?